네, 형님.
아이고, 야, 목소리가 그래 좀 나아졌다.
네, 나셨어요. 좀 나와요, 이제.
아이고, 아, 통화 괜찮아?
아, 예, 괜찮아요.
어, 어떻게 저 먹는 거는 좀 어때?
아, 먹는 거 잘 먹어. 식욕은 전혀 안 없어졌어요.
어, 아니, 근데도 저기 뭐냐, 저기 위궤양이 위출혈까지 있다 그래갖고서는.
아, 그거는 나중 문제고 일단은 먹는 건 맛있어요.
아우, 잘 먹는 은혁이 덕분에, 야, 이번에 번개를 깨고, 아우, 말 감사해 죽겠네, 그냥 아주.
근데 제가 장수한테도 얘기했는데 이 A형 독감이 약을 일주일치를 줬어요. 보통 이제 건강하면 삼 일 만에 나아지는데 그래도 절대로 일주일 안에는 사람들 만나거나 하지 말라고 옮긴다 그러더라고요.
아이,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형님 애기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어른들끼리는 상관이 없을지 몰라도.
딴 상관없는데.
<laughs> 아니에요. 또 같이 벤츠 타고 또 샤워하러 갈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같이 하면 상관없는데.
<laughs>
아이고, 야, 그래서 주사 맞고 좀 괜찮아지는 거야?
아, 네네네. 오늘 좀 많이 나았어요.
괜찮나? 이렇게 전화 한번 해봤지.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무슨 방에 난 얘기하고 있어. 은혁이 덕분에 저기 뭐냐, 이번 번개 깨졌다고. 다음번은 번개한테 모른다고.
아.
지는 번개 잡지 말라고 그랬어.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이월의 어느 날입니다. 제가 누구냐면요, 운송료 하락의 주범, 편하게 당차게 독차.
쉼터가 있습니다.
아, 독차죠. 일을 저희가 할 때 화주에게 이 짐칸 네가 다 써 하는 그 독차. 독차의 당차. 오늘 싣고 오늘만 갖다 주는, 내일이 없는 그런 일만 해서 운송료를 뚝뚝 떨군 장본인입니다. 네, 제가 운송료를 다 떨궜네요. 그 와중에 집 가는 방향이랑 맞으면 퇴근하려고 싸도 막 잡고 갔어요. 제가 단가 하락의 주범입니다. 저 말고 여러분들은 다 잘하고 계세요. F급은 저에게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어, 제가 일을 한 열흘 정도를 쉬었어요. 미쳤지? 지난주에 이제 스케줄이 있었어서 한 삼 일 정도 쉬었고, 그 스케줄의 하루는 차를 정비를 했어요. 이 볼보 센터 들어가서 차가 이제 일 년이 됐거든요. 와, 제가 벌써 이 일을 한 지 일 년이 되나요? 일 년이 됐죠. 물론 첫 운행은 삼월 십이일이었어요. 첫 운행은 그때였지만 차가 출고된 건 한 달 전쯤이었으니까 이 차가 나온 지 일 년이 됐어요. 그래서 일 년 안에 무상으로 교체할 수 있는 거 싹 교체하고 점검도 하려고 차 정비하고 구리스도 치고 세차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 원래 좀 스케줄이 있었어요. 그 스케줄을 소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을 맞았는데 몸이 너무 아픈 거야. 저도 늙었나 봐요. 모르겠어. 이 영상을 보는 저보다 형님들이 계시면 이 젊은 놈의 새끼, 이 어린 놈의 새끼가 못하는 말이 없네 라고 할 텐데, 야, 저도 하루하루 한 해 한 해가 다르네요.
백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제가 감기 따위에 이렇게 아플 줄 몰랐어요. 자고 일어나는데 몸이 너무 쑤시고 아픈 거야.
이백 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고 막 차 페달을 밟을 힘도 없더라고.
이어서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차에 오르락 내리락 할 힘도 없고. 그래서 결국 운행을 못했고 병원 가니까 A형 독감이라고 하더라고요. A형. 재미있는 이야기를 할 때도 난 A형. A형가 아니라 A형 독감이었습니다. 그래서 병원 가서 주사도 맞고 약을 먹었는데 약이 너무 독했나 봐요. 그 약이 독한 것도 원인일 수 있었고, 또 제가 최근에 이렇게 일주일에 두세 번씩을 밤을 새면서 일을 했거든요. 밤을 새며 일을 한다. 몸이 피곤하죠. 이제 많이 피곤하고 잠을 못 자고 하니까 면역력도 좀 떨어져 있고, 또 밤을 새면 문제가 뭐냐면 식사가 불규칙하게 돼요. 아무래도 깨어있는 시간에 배고프니까. 그리고 원래 깨어있어야 되는 시간에도 밥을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위에서 난리가 난 거야. 내 위에서. 야, 이 돼지 새끼 그냥 평소에 먹을 때도 뭘 이렇게 많이 먹어서 자꾸 넣는데 이제는 맨날 야근이네. 우리도 쉴 시간 좀 줘야지. 쉴 시간도 안 주고 음식물을 계속 넣고 있어 라고 하면서 위가 파업을 했습니다. 제 위가. 이 새끼가 이제 먹다 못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독해, 구멍 나겠다 막 이러면서 약까지 먹어놨으니 위에서 출혈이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막 속도 아프고 너무 아프고 A형 독감으로 고생도 하고 만신창이었습니다. 약도 못 먹고 그렇게 한 열흘간을 쉬었어요. 그래서 어제 나왔고 오늘도 이제 이틀째 하고 있는데 아직도 온전치가 않아요. 코가 꽉 막혀 있어. 아무리 풀어도 나오지가 않고 코가 꽉 막혀 있어요. 코가 막혀 있으니까 머리가 아파. 여기가 막 너무 아파요. 염증이 생긴 거지, 코 속에서. 너무 아프고 막 잇몸도 아파. 잇몸도 전체적으로 다 아플 정도로 염-, 염증이 크게 생겼나 봐. 너무 아픈데 이 트럭커의 장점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큰 단점. 제가 안 하고 놀고 있으면 돈이 안 벌려요. 예를 들어 제 하루 목표 매출이 육십이다 치면 제가 하루를 쉬어서 육십을 못 번 게 아니라 하루를 쉬는 바람에 육십만 원을 쓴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열흘을 쉬었지. 육백을 날린 거야. 이씨. 또 악착같이 나왔습니다.
영동고속도로 경로로 안내함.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육 점 이 킬로미터 앞 청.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질, 실은 짐은 무엇이냐? 스타벅스 납품되는 종이 박스 같은 거예요. 컵 같은 거랑 뭐 컵 홀더 같은 거 그런 거 같아. 이게 예전에도 해본 적이 있거든요. 제 영상에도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익숙한 데를 찾아가나 봐. 이것도 제가 인천 경서동에 제가 좋아하는 집이죠. 매트릭스. 그거를 하차를 하면서 여덟 시에 하차를 하면서 될 곳에서 여덟 시 반 상차를 잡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바로 못 잡았어. 단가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근데 단가가 좋으니까 바로바로 없어지는 거야, 막 오더창에서. 근데 자꾸 뱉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갈게 하고 남는 거지, 놓은 거지. 다시 오더에 올라오고. 그렇게 세 번 만에 잡았습니다. 아마 하차지가 스타벅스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잡았나 봐요. 제가 이거 지난번에 예전에 제 영상에도 나온 적이 있어요. 스타벅스 이거 가는 거였는데 차가 한 대도 없었고 바로 하차하고 나온 적이 있거든요. 스타벅스가 야상 아니고 당차는 좀 할만한 것 같아. 그래서 잡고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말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 코가 막혀서 입으로 숨을 쉬다 보니까 입이 다 바짝바짝 말랐어요. 그리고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더 영상을 켰는데요, 마이크를. 제가 요번에 A형 독감 앓으면서 너무 아팠다, 아프다고 했잖아요. 온몸이 쑤시고 막 팔다리가 너무 쑤셨어요. 몸살 난 것처럼 너무 쑤시고 코로나 백신 후유증 때처럼 너무 쑤시고 했었어. 근데 그때 제가 생각이 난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몸이 쑤시고 이렇게 피로감이 올 때, 근육에 피로감이 올 때 마그네슘 같은 거 어떨까? 그래서 제가 우연히 알게 됐고 제가 제 돈 주고 샀습니다. 네, 영수증 올려드릴게요. 이거 협찬 광고 아닙니다. 웨블. 웨블이라는 거예요. 웨블. 뿌리는 마그네슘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도 이렇게 운전 오래 하면 승모근 쪽이나 이럴 때 막 아프잖아요. 그럴 때도 한번 좀 뿌려보면 좋지 않을까. 또 제가 독감이니까 좀 뿌리면 낫지 않을까 해서 어젯밤에 허리도 뿌리고 다리도 뿌리고 허벅지도 뿌리고 팔도 뿌려봤어요. 우리가 이 알고 있는 박찬호 크림 있잖아요. 저기 뭐 휴게소에서 팔고 있는 거, 그런 거나 맨소래담 이런 것처럼 막 냄새는 없어요. 끈적임도 없고 그런 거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뿌려볼게요. 이렇게 뿌리면 좋대. 제가 어깨가 굉장히 뭉쳐있거든요. 그래서 어깨에 뿌렸는데 어제도 밤에도 뿌렸고 오늘도 뿌렸습니다. 어떨지 한번 이따 오후에 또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일단은 덕평으로 열심히 가겠습니다. 고고. 뿌리는 마그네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이게 마그네슘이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긴 한데 아무래도 피부로 직접 분사하면 몸에 더 흡수율이 먹는 것보다 좋다.
여보세요?
어, 현주야.
네, 형님.
어, 다른 게 아니라 그 마그네슘 너도 웨블 쓴다고?
어, 이거 제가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우리 같이 운전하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어깨도 많이 뭉치고 팔도 뭉치고 하잖아요.
어,
허리도 뭉치고.
어, 어,
근육 뭉쳤을 때 뿌려주면은 근육이 풀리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사용하고 있는데 사용해보시고 굉장히 좋다고 지금 또 사달라고 하고 계시는 중이에요.
어. 아, 그래.
네,
그러면 이거를 내가 그 저렴하게 판매 링크를 올려주면 너는 사겠네?
당연하죠. 아, 빨리 올려주세요.
아, 그러면 이게 외불이 이거 거의 뭐 죽은 사람도 살리는 그런 건가?
어, 죽은 사람은 살리지 못하지만 산 사람은 살리겠죠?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저희처럼 이렇게 뭉쳐있을 때, 아, 죽어가다가 뿌려주면, 아, 다시 빨딱 살아나서 다시 운전 열심히 하고, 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빨딱 살아난다. 그러면 굳이 팔다리가 아니라 다른 데 써도 되겠네?
어우, 그 일반적인 파스들은 이게 굉장히 뭐 따갑거나 피부가 연한 사람들은 따갑고 이런 게 있는데, 마그네슘은 그런 게 좀 덜해요.
어, 어.
뭐 아예 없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파스보다 확실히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파스처럼 냄새도 많이 나지 않고, 좋습니다.
어, 냄새가 없더라고. 알겠어. 고마워.
호호, 실제 웨블 사용자의 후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아, 이게 우연찮게 우리 무전방 식구분들 중에 어머니한테도 웨블을 쓰라고 주시는 분이 계셨네. 그런데 냄새가 없고요. 그리고 이게 약간 보습 효과도 있어요. 요새 되게 건조하잖아요. 건조한데 지금 촉촉해요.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 좀 뭉쳤는데 좀 뿌려봤거든요. 어, 좀 풀리는 것도 같고. 죽은 사람을 살리진 못하지만 산 사람을 더 벌떡 쓰게 한다. 기가 막힌데? 웨블! 보다가 고속도로에 고장차가 서 있었어요. 그 바람에 조금 늦어졌어. 열한 시 한 반쯤이면 도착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요. 지금 이십 킬로미터 남았다고 뜨고 예상 도착 시간은 열한 시 사십육 분 나와요. 아마 이 화물차 특성상 한 열한 시 오십 분쯤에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가서 차 돌리고 대고 하면 열한 시 한 오십오 분 되겠죠? 점심시간이 열두 시부터예요. 십오 분 남았어. 물론 이거를 해주시면, 내려주시면 너무 감사한 일이지만 안 내려주셔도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될지 봐야죠. 제발 하차가 될 수 있기를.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도 안 가고 달려왔단 말이야. 그리고 요거는 뭐 푸념이거나 꼭 내려주십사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예를 들면 제가 열한 시 오십오 분에 윙을 열었어요. 근데 여기서 열두 시부터 점심시간이라 그러고 한 시에 하차를 해준다 그래. 오케이. 그죠? 그러면 저는 한 시간 동안 차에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야 돼요. 근처에 뭐 식당 그런 것도 없어. 선생님들은 식사를 하고 오시지만 저는 밥이 뭡니까? 편하게 쉬지도 못해요. 왜냐면 다음 오더 한 시 반, 두 시 막 이렇게 다 나오는 오더를 미리 찾아놔야 되는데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구간입니다.
과연 제가, 과연 제가 럭키 가이일지 아닐지, 지난번에도 여기 럭키했는데 오늘도 럭키 가이일지 아닐지 가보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아, 일 분 늘어서 사십칠 분. 커피를 이렇게 먹는데도 이렇게. 럭키 가이. 아, 럭키 가이. 열한 시 오십오 분에 도착했고 하차를 해주셨습니다. 열두 시 일 분에 하차를 끝내고 나왔어요. 럭키 가이. 아, 근데 럭키 가이인데요. 여기 스타벅스에서 하차를 했는데 못 나가고 있어요. 왜 못 나가냐? 아직 일을 못 잡았습니다. 오더를 한번 잡아볼게요. 그 제 저를 직접 만나시는 분들은 너무 추울 것 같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타이즈가 되게 두꺼워요. 기모예요, 기모. 되게 두꺼워요. 웬만한 청바지보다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 양말을 이렇게 올려 신으니까 너무 편해요. 바지가 걸릴 일도 없고. 아, 신발은 당연히 무조건 안전화를 신고 있고요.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딱딱한 안전화에 기모 타이즈 너무 따뜻합니다, 진짜. 가끔 모나리자 같은데 큰 업체 가면 반바지라고 긴 바지 입으라고 얘기도 하기도 해요.
네, 제가 어, 지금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음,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웨블. 웨블입니다. 웨블. 에, 이게 뭐냐면 뿌리는 마그네슘이에요. 뿌리는 마그네슘. 제가 제 돈 주고 사서 한번 해봤는데 이게 굉장히 어, 효과가 있더라고요. 음, 뿌리는 마그네슘인데요. 그 마그네슘의 효능인 근육과 혈관 이완을 통해 이 운전을 많이 하시거나 일상의 피로 및 뭉친 근육들 있잖아요. 뭐 여기 승모근, 날개뼈, 팔, 발목 뭐 이런데 이런데 직접 분사를 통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고요. 그리고 체내 마그네슘 흡수율을 높이도록 도움을 주어 수면에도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마그네슘 body mist 제품입니다. 네, 제가 제 돈 주고 사서 해봤어요. 그때 제가 A형 독감 걸린 이후에 온몸이 막 몸살이 오고 막 너무 아팠습니다. 예. 그럴 때 저한테 제안이 왔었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약속을 드린 게 그거잖아요. 제가 쓴, 제가 진짜로 사용해보고 효과가 있는 제품 아니면 광고나 협업을 하지 않겠다. 음. 근데 제가 그때 이게 제안이 왔었는데 어떨 줄 몰랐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몸이 너무 쑤시고 몸살 기운이 심할 때 제가 제 돈 주고 직접 구입을 했었습니다. 정가를 주고 구매를 해갖고 한번 제가 써봤어요. 음, 근데 이게 좋더라고요. 어, 이렇게 막 뻐근하고 이럴 때 그 막 파스 같은 건 냄새도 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냄새도 없고 약간, 약간의 향기가 있어요. 음. 그리고 뻐근할 때 이게 좀 뿌리고 나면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예, 잘 때 좀 덜 쑤시고. 그리고 촉촉해져요, 피부가. 요새 건조하잖아요. 어, 약간 미스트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촉촉해지고, 아무튼 여러분들의 밤 생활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요게 지금 정가로 삼만 육천 원에 나와 있어요. 삼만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인데 제가 삼 주 동안 같이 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웨블과. 삼 주 동안 제가 그 링크를 드리거나 제 영상 댓글에 링크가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 할인가 만 구천팔백 원, 배송료는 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삼 주 동안 진행을 하는 거고 댓글 링크에서 구매를 하시면 돼요. 음, 삼 주 동안 그 정가 삼만 육천 원이 아니라 개당 만 구천팔백 원, 배송료는 없습니다. 배송료 없이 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써보세요. 그리고 삼 주밖에 진행을 안 하니까 얼른 하나 구입을 해서 한번 써보세요. 써보시고 좋으면 이 할인할 때 좀 여러 개를 구매해 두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아무튼 저의 광고, 광고라기보다 협업이에요. 예, 이 이야기를 해서 죄송스럽기도 한데요. 아무튼 우리 하루 종일 운전대 잡고 이렇게 팔 들고 있고 뭐 이렇게 깔깔이 치시느라고 팔도 많이 쓰시고 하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좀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네, 삼 주 동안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음, 외불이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네, 일단은 제가 협찬격으로 다섯 개를 받았거든요. 다섯 개를 받았는데, 어, 제가 오늘 방송 이후 가장 빨리 만나는 구독자분들께 다섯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